단 한 번의 공격으로 전체 정보를 다 유출시킬 수는 없습니다. 매번 조금 조금씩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시도하는 흔적들이 보이게 되고 그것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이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대형 사고로 터지기 때문에 반드시 정보 보안에 대한 투자를 해야 되지만 한꺼번에 많은 규모를 하거나 그럴 수는 없거든요. 점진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그 계획이 필요하고 매번 그걸 분석할 수 있는 끊임없이 그런 자료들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보 보안을 얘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 지점인데, 저 그림은 그 제가 재밌게 봤던 반지의 제왕, 그 곤도르성이 그 침략당하는 그때 거의 새벽이 다 돼서 그 성이 이제 함락되기 직전까지 갔을 때 저 해를 등지고 이제 간달프가 딱 등장하면서 이제 다시 기사회생하는 그런 장면인데요. 저 사이에 저 지점이 아마 임계점이, 곤도르 성의 입장에서는 임계점이 됐을 겁니다. 그동안 계속 방어하고 공격에 대한 방어를 수행하다가 어느 시점이 딱 지나는 순간에 무너졌어야 되는데 그 무너지기 직전에 그 간달프가 등장해서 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보안도 마찬가지라, 마찬가지로 잠재 손실이 쌓여서 쌓여서 한꺼번에 무너지는, 기업의 어떤 그 존재 가치가 무너져버리는 그런 임계점을 계속 끊임없이 내부에서 유추, 예, 예측을 해야 되고, 내가 보호해야 될 정보가 무엇인지를 항상 정확히 파악하고 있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부분에 있어서는 이번에 그, 그 카카오톡과 관련된 일련의 사건들 보면, 사실 카카오톡이 어, 대화 내용을 암호화하지 않는다는 거는 사실 다른 메신저 프로그램들도 그랬고 별로 문제는 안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문제가 됐던 이유는 뭐 그때는 공격자가 정보가 됐을지 모르겠지만 근데 감청 의혹이 나오면서 정보의 가치가 아주 새롭게 대두가 됐죠. 개인 사생활 정보라고 하는 개인 대화 내용이라는 부분들. 그래서 크게 중요하지 않았던 내용이 정보의 가치가 급부상을 하게 됐고, 그러면서 카카오톡 내부에서는 뭐 혹자들은 뭐 백만 명이 텔레그램으로 떠나고 이백만 명이 떠났다고 하는데, 그 자체가 지금 전혀 뭐 카카오톡이 망할 정도의 수치다 아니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근데 카카오톡 내부에서는 분명 어느 정도 선이 지나갔을 때는 그 임계점에 도달하면 기업의 가치가 급속도로 떨어지는, 손실이 급속도로 발생하는 그 임계점이 존재를 할 거거든요. 모래성을 쌓을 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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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뜨리다가 어느 정도 탑 모양이 갖춰진 이후에 단 한 방울의 모래만 딱 떨어뜨려도 모래성이 그대로 무너지는 그런 현상처럼 그 임계점을 계속 예측하고 파악하려는 노력, 그리고 임계점이 가기 직전까지, 직전에 어떻게든지 보안 문제를 해결을 해서 이 단계를 넘어서는 그런 자세가 가장 좋은 예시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